안녕하세요, 깜따그이입니다. 여기는 저와 제 친구가 같이 게임하는 서버인데 어, 좀 더 많은 사람들과 같이 플레이하면 재밌겠다 싶어서 지금 서버 홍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이거는 제 친구가 운영하는 서버고 ftb 런처에 있는 direwolf twenty라는 모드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서버 오픈 시간은 기본적으로 이십사 시간 열려 있는데 어, 제 친구 사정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서버 운영 관련해서 마인크래프트 유니버시티라는 카페가 있는데 어, 자세한 사항은 이 유튜브 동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저희 카페에 오셔서 어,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여기서 컴퓨터크래프트라는 모드를 연구하면서 어, 여러 프로그램들을 개발하고 어, 강의 영상도 찍고 있는데 어, 저희 카페 이름이 마인크래프트 유니버시티, 어, 번역하면은 어, 마크 대학이죠. 마-, 마크 대학이라는 컨셉으로 어, 뭔가를 같이 연구하고 서로 배워나가는 어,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서 끝내는 것은 좀 밋밋하니까 지금 보이는 저곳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어, 마침 제 친구가 서버에 들어와 있네요. 어, 파워 디제이 디제이라는 애가 바로 이 서버의 주인이고요. 어, 카페에서는 Jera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밑에가 바로 저고요. 네, 여기는 제가 만든 농장입니다. 이제 컴퓨터크래프트에서 turtle이라고 하는 이 기계가 이제 농작물을 다 수확, 수확하는 형식인데, 어, 얘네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초를 세가지고 이 시간이 다 끝나면은 이제 이걸 다 수확해가지고 이 체스트에다가 놓습니다. 다른 것도 다 똑같이 수확한 다음에 각자의 체스트에다가 이렇게 수확물들을 놔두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어, 수확물을 이제 체스트에 넣, 놔두면은 얘가 신호를 줘요. 관제탑에다가. 그러면 관제탑에서 그 신호를 받으면은 이제 헬기가 갑자기 나옵니다. 헬기가 나와가지고 이 체스트에 있는 것들을 가져가가지고, 어, 엔더 체스트에 놔두면은 이제 엔더 체스트에 있는, 어, 아이템들이 이제 여기에 다, 다 이렇게 제자리로 이렇게 진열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한번 예를 들어서 얘를 한번 길러볼까요? 나무가 이렇게 갑자기 딱 자라게 되면은, 네, 자랐죠? 그럼 갑자기 얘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움직이가, 움직여가지고 이제 나무를, 어, 캘 텐데, 그럼 일단 다 캘 때까지 기다려보죠. 자, 이제 나무를 캐기 시작했네요. 이제 나무를 다 캔 다음에 이제 원목이나 샘플링, sapling 같은 것은 체스트에 다 놔두게 됩니다. 그러면은 저기 헬리콥터 보이시죠? 이 헬리콥터가 와가지고 안에 있는 아이템들을 빼갑니다. 전부 다 빼간 다음에 이제 쭉 관제탑 쪽으로 와가지고 헬기가 네, 도착을 했네요. 그리고 이 상자 엔더 체스트에다가 놔두면은 이제 이 엔더 체스트에서 자동으로 이제 정리가 됩니다. 이렇게 아이템들이 이렇게 쭉 진열이 돼 있어요. 자, 여기는 기계실입니다. 어, 저는 이렇게 컴퓨터 같은 거를 주로 했는데요. 이런 기계 같은 것들은 제가 거-, 대부분 하지 않고, 어, 제 친구가 해줬었는데, 이런 식으로 Industrial Craft도 있고 Ender 아이오도 있고 Thermal Expansion, 그리고 Forestry라고 음, 벌 키우는 모드도 있고요. 그리고 에이이 시스템도 있고, 네, 요거 Ender 아이오, 그리고 요거는 Big Reactor라고 해가지고, 어, 에너지를 생산하는 그런 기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농작물 같은 거, Nether wart 같은 거는 이제 여기로 와가지고 이제 포션을 만든 다음에 potion generator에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지금 파워를 만들고 있죠. 이런 식으로 모든 게 다 자동화돼 있어요. 어, 컴퓨터 크래프트랑 이런 기계 같은 것들을 섞어가지고, 어, 여러 가지 시스템들을 현재 만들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이 위에 있는 turtle들이 잘 돌아가고 있는지 검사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지금 네, wart도 있고 carrot도 있고 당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농작물이 이렇게 쭉 써져 있죠. 멜론도 있고 뭐 슈가도 있고. 그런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초록색으로 밝게 빛나고 있으니까 모든 것들이 다 제대로 작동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 프로그램 중에 제가 하나를 한번 꺼보겠습니다. 어, 나무를 한번, 나무 농사 얘를 한번 꺼볼까요? 이렇게 강제 종료를 시키겠습니다. 보여주기 위해서요. 그리고 이제 아래로 내려가서 확인해 보면은 네, 이렇게 트리라고 나와 있는 이 turtle이 지금 작동이 안 돼 있다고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었죠. 어, 이런 식으로, 어, 뭐, 무, 무슨 일이 생기거나 했으면은 이제, 이제 이렇게, 어, 표시가 나오는 그런 화면입니다. 또한 이제 컴퓨터 크래프트 같은 경우는 천둥 같은 게 치면은 이제 통신에, 어, 어려움이 있게 돼요. 아, 모드의 특징인데 하여튼 뭐 그런 것들이 생기면은 이제 여기 모니터로 표시가 돼 있어서, 어, 제대로 작동이 되고 있는지 안 돼 있는지 뭐 그런 거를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층으로 내려와 봤습니다. 지금, 아, 지금 잡은 컨셉이, 어, 수평이 아니라 수직, 수직형 발전을 추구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모든 아이템들을 다 이렇게 수직으로 해가지고 자동화를 시키고 있는 건데요. 어, 밑에는 이렇게 Tinkers Construct라는 모, 어, 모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이걸로 여러 가지 도구 같은 것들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요. 어, 용광로에는 지금 치즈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monster spawner. 저 레버를 클릭하면은 이제 자기가 원하는 몬스터들이 나옵니다. 여기에 몬스터볼을 이렇게 모아놨었는데 이 몬스터볼을 저 기계 안에 넣어가지고 블레이즈나 뭐 ghast도 있고 스켈레톤, 좀비, 핑크 슬라임 같은 그런 몬스터들을 이렇게 쭉 소환해가지고 이제 기계들이 자동으로 잡아서 아이템들을 다 엔더 체스트에 놔두게 됩니다. 아이고, 뭔가 떨어졌는데 어쨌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 기찻길인데요. 사실 멀티를 요즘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은, 어, 카트가 갑자기 뿅 하고 나와요. 그리고 자동으로 탑승하게 되고 이제 쭉 가게 되는 뭐 그런 겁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많은 광물들을 어떻게 모-, 모았냐면요. 어, 기계를 돌리고 있었습니다. 밑에 보면은 Mystcraft라는 모드가 있는데요. 네, 요거죠. 이 책 같은 게 있는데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 다른 세계가, 다른 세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럼 그 다른 세계에서, 어, Ender Quarry라는, 음, 마이닝 머신, 그러니까 채가, 그러니까 채, 채굴해주는 기계가 있어요. 그 기계로 열심히 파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파진 내용물들은 이제 다 이렇게 엔더 체스트로 들어가게 되고, 이 체스트에서 이제 광물 같은 거를 아래 기계실에서 다 구워가지고 이제 구워진 것들을 뭉쳐서 이렇게 블록 형태로 다 이렇게 모을 수, 어, 있었던 것입니다. 네, 대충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시스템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저희가 시스템 연구만 하다 보니까 예술적인 건축들을 소홀히 해서 지금 보시기에는 좀 안 이뻐 보일 수도 있긴 한데, 어, 혹시라도 건축 연습하시고 싶은 분도, 어, 대환영이고요. 어, 저희들처럼 모드 연구 같은 거 하고 싶은 분도 오셔서 같이 플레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서버 원칙은 이제 순수 서바이벌이라서 치트 같은 거 일체 쓰지 않는 서버고요. 어, 혹시 관심 있는 분, 관심 있는 분은, 어, 마인크래프트 유니버시티 카페에 오셔서, 어, 한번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지금까지 깜따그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